반론입니다.
그러니까 이 의혹을 받는 이 술집 여사장한테 내가 온 걸로 얘기해달라고 부탁했다는 이세창 전 총재를 상대로 저희가 반론 기회를 부여하지 않을 수 없죠. 그래서 오늘 전화를 했습니다.
그렇죠. 네. 자, 이세창 씨가 뭐라고 답변할까요? 처음에는 굉장히 차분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십시오.
네.
예.
총재님, 이거는 좀 진지하게 들으셔야 돼요.
어이, 왜?
내가 그 TK 그 여사장하고 방금 전에 통화를 했어요.
그런데
TK 여사장 그 얘기는 그 솔직히 자기는 7월 19일 날 그 기억이 나지 않는다, 솔직한 얘기로. 그리고 경찰에서 전화가 왔을 때도 자기는 그날 모른다라고 전화를 끊었다 라고 했고, 그 더 중요한 거는 그 이세창 총재가 그냥 그날 여기 와서 술 먹은 걸로 해달라고 부탁했다.
그 무슨 말이야? 술 먹은 걸로 해달라.
그날 그 7월 19일 날 이세창 총재가 여기 온 걸로 해달라고 부탁했다.
아니, 안 온 걸로 해달라고 해야지 왜 온 걸로 해달라고 그래?
아니죠. TK는 온 걸로 해야 맞는 거죠.
티켓가 어디야?
아니, 지난번에 왜 TK 다 얘기하시면서 TK 뭐 자주 갔다면서요.
그 좁은데?
거기가 좁은지 넓은지는 어떻게 아세요?
아, 10명도 못 들어가는데? 룸 저 테이블 두 개 있고 그 저 있는데?
네. 거기 무슨 룸이 두 개예요. 아니, 거기,
야, 이 사람아, 룸이 하나에다가 저 홀 테이블 세 개인가 밖에 더 있는데 거기가 무슨 그거가 뭐 하는 데인데 또다시 뭘 가지고 그 미친년이 무슨 소리를 했는가 그걸 뭐 있게 해달라고 왜 있게 해달라고 그래 내가. 아니 그걸 뭐 한다고 뭐 자랑할 게 있다고 있게 해달라고 그래.
그러면 그날 이세창 총재님은 그 술집에 한 번만 그날 딱 한 번만 간 거예요? 그 전에 안 갔어요?
야, 대한민국의 술집이 내가 술집 몇 번 가는 거 세고 다니나?
아니, 그러니까 거기는 그날 딱 한 번만 간 거냐고.
모르지. 내가 한 번을 갔는지 두 번을 갔는지. 근데 내가 왜 거기다가 뭐든 술집년한테 내가 왜 거기를 한 번 온 걸로 해달라고 왜 해라? 왜 이유가 뭐야?
온 걸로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?
<laughs> 아니, 어쨌든 제가 그분들의 입장을 물어보는 건데, 그 부탁한 적이 없어요?
어?
내가 여기 왔다 간 걸로 해달라고?
부탁을 할 일이 없어서 술집 주인한테 내가 여기 있게 해달라고 그런 말을 하나? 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
아니, 그럴 수 있죠.
오히려 안 왔다고
뭐 대통령하고 술자리를 은폐하기 위해서 내가 TK에서 정종승하고 서너 명 같이 그 술 먹은 거로 해달라고 얘기했을 수 있는 거죠.
은폐? 강진구,
예.
남자답게 좀 정의롭게 살아.
아, 이세창 총재님, 남자답게 인정할 건 인정하시죠, 이제.
어떤 걸 인정을 해?
예?
어떤 걸?
대통령하고 한동훈하고 같이 술자리 있었죠?
아, 이제 인정해요.
너는
이제 다 끝났어요. 이제.
진역을 살아도
아이, TK 저기 사장님이 공연히 그러면 그 거짓말을 하겠습니까?
공인?
공연히 그 거짓말을 하겠냐고요.
술집?
술집 여사장이.
너 지금 이거 방송 내보내. 어?
응? 아, 방송 내보낼 거예요.
그러고
예. 그 TK 여사장께서 어쨌든 이세창 총재가 여기 온 것처럼 온 걸로 해달라고 부탁했다.
근데 그거 서로 그랬다고 해서 그게 뭔 상관 있나? 어?
응?
그게 뭔 상관 있어?
아니, 부탁했다면 이거는 그 얘기가 달라지죠. 실제로 거기 TK에서 술을 먹었으면, 예, 그렇게 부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부탁한 사실이 없다 이거예요?
어?
내가 여기가 그날 술집, 여기에서 술 먹은 걸로 해달라고 부탁한 사실이 없다?
데려와! 데려오라니까!
예?
데려오라고!
아니, 뭘 데리고 와요. 그분이 무슨 제가 죄를 졌어요. 예.
근데 왜 그런 허접한 소리를, 너 지금, 너 네 아니겠게. 너 강진구 막 여자, 너 제보가 돌았는 들어봐!
그리고 그 TK, 네, 예,
어? 너 여자 관계가 복잡하고 여자 성추행했다고 너 지금 돌아있어, 너?
예, 예.
어? 너 지금 너 그거 어떡할래?
아, 그걸 보도하세요. 그럼 만방에 떠드세요.
어?
그럼 그 얘기를. 그 만방에 무슨 근거가 있으면 떠드시라고요. 그 얘기는.
네가 그런, 들어봐.
예, 제가 예,
너 이거 난 화난 것도 아니야.
예,
내가 이런 걸 화난 것 같으냐?
예,
어? 아니, 백주 대낮에 이 사람아, 어?
예,
어떤 되지도 않는가, 니그 그동안 그걸로 해서 니그들 뭐? 그걸 하면 일파마 누구한테 어느 여자가 나와서 그 이야기하더만, 어? 강진구하고 대화를 하는데, 어? 이거 터트리면은 슈퍼챗부터 해서 너 이거 그냥 넘어가면 너 이걸 네가 지금 회피하려고 또, 어?
네, 예, 예. 자, 총재님, 자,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
이런 돈,
그날 TK에서 술 드셨어요? 아니면 이하에서 술 드셨어요? 미키 술집에서 술 먹었어요? 아니면은, 예, TK에서 술 드셨어요?
너 진짜 이 씨놈아, 이 개, 이게 진짜 왜 이제 너 급하니까 야 이놈아, 어?
예? 예?
이 새끼,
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그 대통령 한동훈하고 술 드셨어요? 아니면은? 네.
뭐 이제 막 던지네요.
근데 여러분도 이제 뭐 이세창 총재의 이제 화법에서 심리 그리고 진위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그 이제 기준이 생기셨을 거예요.
막 던집니다. 네. 네.
그래서 이세창 총재가 마구 욕설을 <laughs> 퍼부으면은,
네.
찔린 거다.
예, 그건 매우 찔리는 거예요.
네.
예.
그 티켓 어디야? 라고 했었잖아요.
네.
모른다 그러죠.
그래놓고 이제 바로 얘기하거든요. 그 좁은데?
<laughs> 좁은데.
너무 잘 알아. <laughs> 네.
그리고 그 10명 들어가는 곳, 룸 2개, 테이블 3개.
네. 네. 네.
정확합니다.
정확하군요.
아.
많이 가셨어요.
왜냐면 김시몬 기자 지금 갔다 왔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네. 저도 한 번 취재를 갔다 왔지만 사실 룸이 한 개 정도 저 구석택이 있다는 건 알지만 테이블이 몇 개 있더라 가물가물한데, 그러니까 여러 번 다녀가셨던 거예요. 이미 그 구조를 룸과 테이블 개수를 외우실 정도면 자주 갔고요. 그랬기 때문에 부탁이 가능했다라고 봅니다. 저는.
그렇죠.
저희가 어쩌다 한 번 뭐 갔다든지 아예 가지 않았다고 얘기한다면 부탁하기가 어려웠을 거고, 왜 수많은 술집을 놔두고 티켓을 찍었냐라고 한 건 거기에 정종승 또 심지어는 첼로를 데리고 자주 갔었기 때문에 그 집을 찍을 수 있었던 거로 보여요.
네. 추궁을 하시니까 또 서로 그랬으면 뭔 상관인데.
아, 맞아. 나도 그 얘기 나왔을 때 좀.
예, 안 갔는데 갔다고 해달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그랬으면 뭔 상관인데.
그렇죠.
어쩌라고. 그죠?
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쐐기 질문.
네.
미키 술집에 갔습니까? 티켓 술집에 갔어요? 라고 얘기했더니 거기서 욕설이 빵 터지고 대통령 한동훈하고 같이 술 먹은 거죠?
욕설이 빠바방. 네.
라고 물어봤더니 바로 끊어버렸어요, 이제.
아, 그런 거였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전화가 뭐 꽤 긴 통화했는데 끝난 줄 알았어요.
저도 끝난 줄 알았어요.
끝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
5분도 안 돼서, 채 5분도 안 돼서.
그래서 이런 일이 잘 없습니다.
네.
왜 전화를 다시 했을까요?
네, 총재님.
내가 예전에는 녹취라는 걸 안 했어. 근데 너하고 통화를 하니까 내가 다 해.
네.
니들은 앞뒤를 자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한 이대로가 아니고 하면 넌 내가 정식으로 고소하고 할 테니까 너 이번 고소는 여러 가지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 너 알고 해라.
네. 네. 네.
이거 다 내가 다 녹취해 놓은 거야. 나 있는 그대로.
자.
니들 자꾸 거기서 엉뚱이 되면 내가 바로 내가 전에하고 틀려. 너 각오하고 잘해라. 이건 뭐 사실에 입각해서 내가 하는 소리야.
그거 총재님 지금 저한테 이 전화하는 바로 이 내용이, 예, 검찰이 그렇게 좋아하는 강요 미수죄예요, 이게.
응.
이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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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취소하세요.
아니 내가 녹취를 했다는 것이 강요미수였나? 이 새끼가 어디서 법도 모르는 새끼가 이 새끼였나?
응?
마 니가 인마 니들이 마 짜집기 하고 하니까 나는 정상적으로 녹취를 했다 말을 하는데 인마 뭐가 강요 했나?
네, 총재님을 위해서 제가 드리는 마지막, 예, 제 충고입니다.
너는 자, 야 그러고 니들은 진영 무서워나? 나는 정의로운 걸 가지고는 마 어떤 것도 무서우지 않아.
네.
알았어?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이 새끼들 머리 쓰는 머리꾼 놈의 새끼들이 까불고 있어 이놈의 새끼.
네. 예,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
내 이거도 내가 다 녹취했었나?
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
어?
그날 대통령하고 한동훈하고 같이 술 드셨죠?
니그들이 알아봐 임마. 기자가 이 새끼야.
알았어요.
웬마 나한테 물어봐 이 새끼야.
네, 알았습니다.
너희들이 알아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
예, 이제 저하고 뭐 이제 평화, 뭐 저는 깨진 것 같아요, 이제.
네.
예, 서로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.
네, 한동안 또 이렇게 평화의 시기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.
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한테 마지막 최후 통첩을 날리고 내가 너 통화한 거 다 녹취했어.
네. 그렇죠.
속으로는 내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 줄 알지. 내가 대통령 검찰 권력 아무것도 아니야. 거기 주무르는 건 뭐 이런.
그렇죠. 통화가 여기서 이제 끝나는 줄 알았는데 또 전화가 왔죠.
네, 분이 풀리지 않으신 것 같아요.
네, 또 전화가 와서 두 번이나 이렇게 전화 온 적은 처음입니다.
처음입니다. 대노한 거예요, 말 그대로.
극대노 폭발했습니다.
예, 격노. 예.
네, 아, 이게 경로군요.
격노.
아.
예. 네, 총재님.
강진구, 너 이거 다 녹음 너도 하고 나도 하는데 너 진짜 너 있는 그대로 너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너 저 고발하던가 너 진짜 뒤질래?
네? 네.
너 한번 나 한번 너 이렇게 할래?
자, 총재님, 그렇게 하면 유관모 검사한테 강요미수 협박죄로 걸려요.
응? 너 그게 이런 거 너 기자니까 너 나 녹취해서 그대로 고발을 한 말이야 임마.
어?
어?
아니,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그 보도를 못하게 그 협박을 한 걸로 해서 우리 강요미수죄 전문 검사인 그 유관모 검사한테 걸려요.
어떤 보도를 못 오게 해?
어?
나 내가 피해자 아니야 임마.
아유,
사실 무근인 걸 임마 니들이 만들어가지고 임마.
총재님이 거짓말 해가지고 내가 두 번씩이나 그 저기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았잖아요.
내가 이걸 그대로 뭐?
피해자면 제가 피해자죠.
네가 왜 피해자야 임마?
아니, 총재님께서 거짓말 해가지고 내가 허위 보도한 걸로 몰렸잖아요.
어?
그래서 영장 청구까지 되고.
어떤 걸 거짓말을 해가지고 어?
아니, 왜 그 저 술집 여사장한테는 내가 여기 와서 술 먹은 거로 해달라고 부탁해요.
임마! 마 내가 당사자가 임마 아니라고 내 임마 뭐? 보도 지랄
아니, 총재님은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서 제가 믿을 수가 없어요. 다시 한번 물을게요.
어?
예. 저 대통령하고 법무장관하고 예, 술 같이 드신 적 있어요, 없어요?
네가 뭔데 물어봐 이 새끼야. 네가 뭔데 물어봐 임마. 야, 네가 기자냐? 네가 기자야? 슈퍼챗이나 노리고 이 자식아, 어?
예.
돈이나 뜯어먹으려는 놈들이 기자야?
예, 알겠습니다.
이 새끼 이제 어느 정도
뭐 그분들에 대해서 답변 뭐 하실 생각이 없으시면 뭐 더 이상.
봐줬던 이놈의 새끼가 내가 임마 무슨 위치에 있다고 임마, 어? 그런 사람들로 술을 먹어 이 새끼야. 임마 어느 정도 임마 이 자식아, 어?
아니 뭐 저기
임마 소설을 써. 너는 너희들 죄의 대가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. 알았어?
아니 취임식 준비위원이었고 저기 대통령 그 윤석열 후보 해단식에서 제일 앞장 대통령 바로 앞에서 인도하셨던 분인데, 예?
어? 야 이놈아, 그때 앞장선 것도 얼마 대통령 신분으로 임마, 어? 위치에 있는 분하고 얼마 같아 이 새끼가.
윤석열 그 대통령 당선의 숨은 1등 공신이라고 경인일보에도 뭐 인터뷰도 났더만요.
야 이놈아, 그 미친놈들이 갈게 쓴 것을 임마, 이게 너는 기자도 아니야.
어?
네 독단적, 임마 들어봐, 어?
아니 그리고 대통령 취임식 전날 그 축하 리셉션도 열었더만요.
임마 독단적인 기사도 못 쓰는 놈 임마 너무 거나 베끼고 허위 제보나 받아가지고 오는 게 너희들 임마, 어?
어?
뭐 어떤? 뭐 뉴탐사? 예, 이 나쁜 놈 새끼다. 그래 임마.
항상 이분은 이제 처음에 침착해요.
네.
그리고 처음에 전화했을 때 마지막 화를 버럭 내고 본인이 이제 페이스를 잃은 걸 좀 후회하고, 아, 내가 다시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서 차분하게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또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.
차분하게. 그렇죠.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 술 마셨습니까? 라는 버튼만 딱 눌러주면 갑자기 이 옥타브가 팍 이렇게
네.
격노하셨습니다.
올라가죠.
네.
네. 본인은 뭐 일단 반론을 제가 받긴 받았어요.
네.
본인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시리라 봅니다.